스토리 한번 보러 가자. 와, 이거 뭐야? 쿠키 오디세이 새로운 스토리 모드? 뭐야?
이런 시간에 회의를 하는 건 처음인 것 같군요.
영광스러운 빛이 비추는 크렘 공화국의 원로들이시여, 갑작스러운 회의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리 개잘생겼어. 이게 제니치 목소리라고?
소울잼을 조사하기 위해 공화국 밖으로 파견을 나가 있던 성기사와 연구자로부터 급한 연락이 왔습니다.
어? 그거잖아. 그 에스프레소랑 마들렌이잖아.
최근 오랜 침묵에서 깨어난 영웅 쿠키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둠 마녀 쿠키와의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 바닐라 왕국에서 회담을 가질 예정이라고 하더군요.
그런 중요한 회담이 열린다면 빠질 수 없겠군요.
오? 야, 이 새끼야, 니 혼자가 지금 우리 왕국에 있어! <laughs> 야, 이 새끼야, 여기서 뭐해! 아버지도 아니야! 우리의 커스터드 맛은 3세야. 그러니까 얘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공화국에 수준 높은 공학 기술이 있다면 전쟁에서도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질 겁니다.
얘 그림자 가려진 거 보니까 얘도 쿠키로 나오려나 보다.
허나 상대는 낡고 오래된 왕국의 영웅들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설득시킬 수 있을까요?
얘 뭔가 휠체어 같은 거에 앉아있는 생김새네요.
걱정 마십시오. 클로티드 크림 쿠키는 우리 가문에서 교육을 받은 엘리트입니다.
아, 그럼 대충 커스터드 맛 3세의 삼촌쯤이네요. <laughs>
오래전에 갈라진 두 계층을 통합시키고 공화국의 평화를 불러온 것도 바로 클로티드 크림 쿠키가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게 대단한 이였어?
우리 원로들이 선택한 집정관이니 믿고 맡겨보도록 하지요.
크렘 공화국이 중심이 되어 전쟁에 대처할 수 있다면 한결 안심할 수 있겠군요. 클로티드 크림 쿠키, 부디 이 상황을 잘 해결해 주세요.
야, 되게 의외다. 왜냐면 저는 공화국이 적이 될 줄 알았거든요. 주인공 되는데 우호적이지 않을 줄 알았는데 되게 우호적이네요.
곧 있을 첫 번째 회담에서 유리하게 여론을 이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공화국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은 그 후에 생각하도록 하죠.
아, 이득이야 많죠. 여론을 뽑기 위해 돈을 얼마나 씁니까 제가. <laughs>
당장 출정을 준비하도록 하시죠. 클로티드 크림 쿠키.
네, 알겠습니다.
휘낭시에 맛 쿠키를 동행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휘낭시에?
휘낭시에 맛 쿠키 인사드리겠습니다.
우효! 군침이 싹! 야, 대놓고 이렇게 커플링을 만들어서 넣어준다고?
앞으로 클로티드 크림 쿠키님을 잘 보좌하겠습니다.
당연하지. 평생 옆에서 보좌해주게 될 테니까! 넘어가자.
바닐라 왕국은 오랜만이네. 퓨어 바닐라 쿠키가 중요한 일이 있다면서 날 불렀다고 했는데 무슨 일일까?
우와, 용감한 쿠키다.
야, 니들 오랜만이다.
안녕, 다들 잘 지냈어?
응, 바닐라 왕국에서 살기 시작한 뒤로는 젤리를 굶은 적이 없다고.
우와, 엄청 잘 됐다. 그런데 퓨어 바닐라 쿠키는 지금 어디 있어?
성 안에 있는 야외 정원으로 가봐. 블랙 레이즌맛 쿠키가 안내해줄 거야.
용감한 쿠키, 그동안 여러 왕국들을 돌아다니면서 쿠키들을 구했다고 들었어.
블랙레이즈!
누나 보고 싶었어요.
너 진짜 대단한 쿠키였구나.
저야 뭐 좀 대단하죠.
새로운 바닐라 왕국은 어때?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지?
쿠키들이 훨씬 행복하고 활기차 보이는 것 같아. 색소도 선명해졌고.
<laughs> 색소선명이지라. 아나 저 이거 넘어가자.
친구들을 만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그리고 역시 어둠 마녀 쿠키의 정체를 모두에게 밝혀야 해.
세인트 릴리는 백합이니까 어둠 마녀랑 이어지게 하자. <laughs> 내가 쿠킹덤 하면서 했던 말 중 제일 정신 나간 말이었던. <laughs>
퓨어 바닐라 쿠키! <laughs> 드디어 만났다!
용감한 쿠키, 제 부탁을 듣고 와주신 건가요? 어서 오세요. 제 오랜 친구들이 바닐라 왕국으로 오는 중이랍니다.
오, 잘됐다. 항상 친구들을 보고 싶어 했잖아.
네, 맞아요. 하지만 사실은 친구들과 반가움의 인사만 나눌 수는 없는 상황이랍니다. 어둠 마녀 쿠키가 또다시 전쟁을 준비하고 있어요.
아직도 정신 못 차렸냐 그 새끼? <laughs> 그 정도 쳐맞았으면 좀 정신 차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정도로 패줬으면 지가 알아서 나가야지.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말이야.
예전처럼 왕국이 사라지고 쿠키들이 다치는 일을 그냥 지켜보고 있을 수는 없어요. 용감한 쿠키, 당신은 언제나 세계를 지키는 일의 중심에 있었죠. 바닐라 왕국을 구해준 것도 당신이었고요.
그치, 용감한 쿠키 주인공이거든. 내가 이래서 용쿠가 좋다니까. 애들 전부 다 막 설정이 있어. 막 뭐 어떤 왕국의 뭐 용, 어떤 왕국의 왕, 뭐 과거의 전설의 쿠키 막 이런 게 있는데 용쿠 봐! 아무것도 없어. 그냥 쿠키야. 괄호 열고 쿠키 괄호 닫고거든. 근데 얘가 세상을 구하는 중심이잖아. 얼마나 나 이런 게 너무 좋다고요 나는.
조금 있으면 홀리베리 쿠키와 다크 카카오 쿠키가 왕국에 도착할 거예요. 저는 화합의 회랑에서 연애를 준비하고 있는 쿠키들을 도울 테니 괜찮다면 제 친구들을 마중 나가 주시겠어요?
바닐라 왕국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이야, 굉장히 평화롭고 조용한 곳이구나.
가정센 생각나네. <laughs> 볼 때마다 가정센 생각난다고. <laughs> 너무 닮았어.
홀리베리 쿠키, 어서 와.
누구지?
아, 괜찮아, 괜찮아. 용감한 쿠키는 내 제일 친한 친구의 친구거든. 내 손녀의 친구기도 하고.
만나서 반가워. 같이 온 쿠키들은 누구야?
이쪽은 내 호위기사인 와일드베리맛 쿠키야. 그게 말이지, 나 혼자서도 충분히 올 수 있었는데 정글베리맛 쿠키가 꿋꿋하게 호위기사에 붙여주더라고. <laughs> 그래도 다들 유쾌하고 좋은 녀석들이야. 여기 있는 동안 잘 지내보자고.
유쾌해 보이는 표정은 아닌데 뭔가? 뭔가 상당히 언짢아 보이는데 표정만 보면.
응, 바닐라 왕국에 온 걸 환영해. 지금쯤 다크 카카오 쿠키가 올 때가 됐는데.
아직도 안 왔어? 어, 뭐야? 크림 눈 늑대?
으악! 커다란 강아지가 있다.
누가 생각나네요. 붉은색의 케이크 타워에서 사시는 양반이 생각이 나는데 참.
강아지라고? 이 녀석은 늑대야!
강아지 맞는 것 같은데 너도. <laughs> 너도 강아지 맞는 것 같은데.
널 보고 짖는 걸 보니 뭔가 수상한데 뭔가 위험한 걸 숨기고 있는 거냐? 당장 정체를 밝혀라!
강형욱 이세맛 쿠키. <laughs>
혹시 너 배고파? 젤리 몇 개가 있는데 좀 줄게.
젤리? 위험해! 저렇게 단 설탕 덩어리를 늑대한테 주면!
야, 크림 늑대잖아. 얘도 설탕 덩어리야. <laughs> 봐봐, 잘 먹네.
아주 잘 먹네.
<laughs> 당연하지.
크런치 초코칩 쿠키, 왜 가던 길을 멈춘 것이냐?
카카오페야! 누가 그거 입고 오래요. 아, 나 좀 화날라 그래. 아, 누가 그딴 거 입고 오래. 아, 나 화날라 그래. 아. <laughs>
다크 카카오 쿠키! 잘 왔어. 그런데 이 쿠키랑 늑대들은 누구야?
다크 카카오 왕국의 변방 국경을 지키는 크림 늑대 기동대 쿠키들이다. 이쪽은 기동대장인 크런치 초코칩 쿠키라고 한다.
야, 그래도 크런치 초코칩 쿠키는 한복 입고 있네. 언제 나오냐? <laughs> 야, 너도 빨리 나와라, 야.
퓨어 바닐라 쿠키가 너희들을 위한 방을 따로 준비해놨대. 내가 그쪽으로 안내해줄게.
방이라고? 전쟁이 도사리는 이런 위험한 시기에 방 안에서 편하게 쉴 수는 없지.
그 소리 하다가 자식하고 그 꼴 나놓고서 또. 어허.
우리는 야외에 막사를 건설하고 주변을 경계할 것이다.
오, 막사를 짓겠다고? 그럼 나도 재료를 모으는 걸 도와줄게.
꽤 그럴듯한 막사가 완성되었군. 고맙다. 회담 기간 동안에는 이곳에 머물도록 하겠다.
잘 지었는데?
저 녀석 근데 안 추운 걸까요? 두꺼운 아이싱도 안 바르고 돌아다니는 쿠키라니 생각보다 엄청 강할지도 모르겠네요.
야, 이 새끼야, 메타 발언이야 그거! <laughs> 그걸 말하면 어떡해 임마 진짜. 이걸 지적하면 알몸 확정이잖아. 미쳤어? <laughs> 넘어가자.
홀리베리 쿠키, 다크 카카오 쿠키,
퓨어 바닐라 쿠키! 이게 누구야? <laughs> 어디 한번 안아보자.
홀리베리 쿠키. <laughs> 아, 숨 막혀.
예전보다도 더 납작해진 것 같네. 깨어난 지 얼마 안 됐으니 많이 먹어야지.
아, 오랜만이다.
다크 카카오 쿠키, 먼 길 오느라 수고 많았지? 너희들은 하나도 안 변했구나. 둘 다 내가 기억하는 홀리베리 쿠키와 다크 카카오 쿠키 그대로야.
퓨어바닐라 저렇게 젊고 어려 보이는 <laughs> 모습으로 다크 카카오한테 반말하니까 왜 이렇게 어색하지? 나의 태포까지 새겨진 유교 문화가 뭔가 이상하다고 외치고 있는데?
<laughs>
다들 먼 길 오느라 수고 많았어.
그 사이 수없이 힘든 일이 많았는데도 이렇게나 멋진 왕국을 다시 세워내다니.
검은 가루 전쟁, 그 끔찍했던 일이 다시 일어나서는 안 돼. 그게 바로 오늘 어둠 마녀 쿠키를 막기 위해 우리가 만난 이유기도 해.
어둠 마녀 쿠키는 아직도 우리의 힘을 노리고 있겠지.
반드시 어둠 마녀 쿠키를 막아야 해. 만약 이번에도 또다시 맞붙게 된다면.
저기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누군가 찾아왔어요. 꼭 회담에 참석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벌써 회담이 시작되었군요. 시간에 맞춰 오려고 했는데 늦어서 죄송합니다. 위대한 영웅들께는 처음 인사드리는군요. 저는 클로티드 크림 쿠키라고 합니다. 부드러운 크림과 신선한 굴이 나는 크렘 공화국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커스터드 가문이 바로 제 가문입니다.
커스터드 3세 난리 나겠구만.
바로 바닐라 왕국의 진짜 후손이죠.
뭐? 네가 바닐라 왕국의 후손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뭐 그럼 퓨어 바닐라 또 손자뻘 그런 거 아니야? 그러네. 야, 다 퓨어 바닐라 자식들이잖아 그러면.
전쟁이 벌어졌을 때 왕국이 완전히 쓰러지기 직전 쿠키들이 비공정을 타고 탈출했습니다. 바닷가에 이미 모여 살던 토착 쿠키들이 있었지만 바닐라 왕국 쿠키들은 높은 지식과 문화 수준을 나누어주고 그곳에 순조롭게 정착할 수 있었습니다.
요?
그렇게 부유하고 아름다운 크렘 공화국을 세울 수 있었던 겁니다.
세상에, 커스터드 가문의 쿠키라고요? 이렇게나 기쁜 소식이 있을 줄이야. 바닐라 왕국에 와줘서 고마워요.
커스터드 3세 봤잖아. 뭘 이제 와서 놀라. 이미 봤어 너.
저야말로 선조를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퓨어 바닐라 쿠키님.
단순히 선조에게 인사하기 위해 호위기사를 데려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 진짜 목적이 뭔지 말하는 게 좋을 거다.
이 회담은 부활한 어둠 마녀 쿠키에게 대항하기 위해 모인 자리가 아닙니까? 제 목적은 여러분과 다르지 않습니다. 바닐라 왕국의 후손인 공화국 쿠키들도 회담에 정식으로 참가하게 해주십시오.
당연히 회담에 참가할 수 있죠. 크렘 공화국이라고 했었죠. 전쟁을 대비하기 위한 대화를 함께 나눠보도록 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퓨어 바닐라 쿠키님, 그리고 홀리베리 쿠키님, 다크 카카오 쿠키님.
아흠, 여기 용감한 쿠키라고 이 회담 중심이 있는데 어둠 마녀 한 번도 못 쓰러뜨려 본 새끼들이 우리를 빼고 대화를 하는 건 예의가 없는 게 아닌가. <laughs> 넘어가자.
아까 연회장에서 만난 쿠키군요. 이름이 어떻게 되십니까?
난 용감한 쿠키라고 해.
만나서 반갑습니다. 혹시 어느 왕국 소속의 쿠키신가요?
용감했던 왕국 소속의 용감한 쿠키라고 해.
난 쿠키 왕국에서 왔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지만 굉장히 살기 좋은 곳이야.
그렇군요. 그럼 그곳의 왕은 누구십니까?
왕은 없어.
그럼 소득 수준은요?
다들 행복해. 우린 모두 바쁘게 일해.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고.
그거 참 멋지네요. 정말 흥미로운 곳인 것 같습니다.
그치?
혹시 바닐라 왕국은 처음이십니까?
아니, 예전에 이곳저곳 돌아다닌 적이 있어.
잘 됐군요. 그렇다면 내일부터 저에게 왕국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내가 해주면 안 되냐? <laughs>
그건 어렵지 않지. 나한테 맡겨둬.
아, 부럽다. 나도 용감할 수 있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그럼 내일 다시 뵙도록 해요.